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수근입니다. 아베가 초강경 극우 내각을 조직했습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까지 초강경 내각을 만들었을까요? 그 탄생 비화에 대해서 일본 국내에 있고 또 우리 한국에 있는 일본인 정계에 있는 사람, 관계에 그리고 매스컴에 종사하는 몇몇 일본 사람들로부터 그 탄생 비화를 들어보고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은 그 전망까지 한번 들어봤습니다. 네, 먼저 그 이번 아베 내각은요, 아베 총리가 생각하는 뜻대로 되지 않아서 자기들이 추진한 것이 지지부진하게 됨으로써, 게다가 한국도 뭐 금방 뭐 손을 들 것 같은 한국이 이렇게까지 강하게 자신들을 힘들게 나올지 몰랐다라는 측면에서 더 당황하면서 비이성적으로 발악하게 돼서 나오게 된 내각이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예를 들면 일본 국내 경제가 양적 완화라는 정말 꼼수를 둬가지고 여태까지 경제를 좋게 해오다시피 했는데 그 부작용이 벌써 꿈틀꿈틀 나오기 시작하고 있지 않습니까? 대외적으로도 미국, 오로지 미국에 대해서 올인하다시피 해왔는데 북미 관계가 아베가 그렇게 노력한 만큼 썩 좋지는 않죠. 게다가 주변 국가의 관계도 다 아직 안 좋지 않습니까? 그 과정에서 우리 대한민국과의 관계는 최악으로 치닫고 있죠. 한국에 대해서 깜짝 놀랐다라는 것이죠. 한국에 계속 밀리고 있다라는 표현을 쓰는 사람도 있었는데요. 이에 따라서 장기 집권으로 권력욕에 빠져서 흥청망청되던 아베가 그 오기가 발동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폭주하는 기관차와 같은 폭주 기관차 내각을 만들게 된 것이고, 과욕으로서 긁어 부스럼을 더 키우는 최후의 발악 내각과도 같은 것이다 라고 얘기하더라고요. 물론 이 사람들은 처음부터 아베 내각에서 좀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야권 인사도 있고요. 지지를 하면서 있었습니다. 관망하고 있었습니다만 아베가 너무 저러면 안 된다라는 식으로 회의를 느끼면서 이제 쓴소리를 하게 된 그런 일본인들도 있습니다. 그러면서 아베 총리는 요즘 술자리를 많이 한다고 하는데요. 여러분, 일본인들 아베 총리를 위해서 어떻게 술을 한잔 하시는지 제가 9월 10일 날 이 동영상의 바로 전전 동영상에 남겼습니다. 한중일 3국의 음주문화 비교, 중국의 음주문화와 그 다음에 아베 총리 같은 사람들은 술 어떻게 마시는지에 대해서 비교해 놨으니까 그것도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9월 10일 그 한중일 3국의 음주문화 비교입니다. 자, 이 일본인들이 들려준 이번 아베 내각의 특징을 한 세 가지 정도 들어보면요. 첫 번째, 일본 망신 내각이다. 일본 망신 내각이다. 그 한 예로 일본이라는 국가에 망신을 주는, 대내적으로 망신을 주는 것인데, 그 한 예로 트럼프 대통령의 옥수수 8조 원어치를 구매해 준다고 하면서 선심성으로 일본이 미국에 다가갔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돌아온 결과는 무엇입니까?
참치라는 것으로 오히려 두들겨 맞는 개망신을 당했다는 것이죠. 무슨 말이냐? 일본 사람들 참치 상당히 좋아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참치는 국제적으로 멸종 위기 어종으로 분류되어 있고, 그것을 매년, 특히 내년 올림픽에는 일본이 성대하게 참치로서 국제사회에서 오는 손님들을 대접하겠다는 생각으로 이 참치 어획량 확대를 위해서 노력해왔고, 미국이 요번에 그것을 국제회의에서 들어줄 거로 생각을 했죠. 그러면서 오로지 사사건건 자기들에게 반대하는 한국만 경계하면 된다라고 꼼수를 피워왔는데요. 미국이 먼저 딱 반대한 것이 안 돼! 라는 식으로 뒤통수를, 아베 입장에서는 뒤통수를 얻어맞은 듯한 결과인 것이고, 일본에서는 아베 너 미국한테 저렇게까지 했는데 이것조차도 못해 라는 식으로 일본 국민들이 아베에 대해서 또 좋지 못한 시각을 갖게 만든 것이죠. 두 번째 예로는요, 일본 망신 두 번째 예로는요, 이번 도쿄올림픽 내년에 치러질에 관련된 것입니다. 욱일 전범기. 먼저 우리는요, 호칭을 새롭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 단지 일본의 욱일기를 갖다가 욱일기라고 우리가 불러주면 안 됩니다. 일본에서는 이 욱일기를 갖다가요, 욱일 효텐기, 아사히 효텐기, 아사히 효텐기란 무슨 말이냐? 욱일, 욱은 뛰어오르다라는 것이거든요. 하늘에 해가 올라서 효텐, 그 맑은 하늘에 부상하는 해가 떠오르는 그런 듯한 모습을 갖다가 아사히 효텐기라고 일본에서는 합니다. 욱일기를 말하는 것이죠. 무슨 말이냐? 일본 2차 대전의 상징이면서 전쟁을 일으킨 일본 군기로서 침략전쟁의 상징이 곧 욱일기고, 그것은 일본 사람들이 떠오르는 해와 같은 모양이다라는 식으로 자랑스럽게 얘기하는 것이거든요. 우리가 거기에 동조해서는 안 되죠. 우리는 욱일 전범기, 욱일 전범기라고 해야지 마땅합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우리는 욱일 전범기, 이게 이렇게 허리를 돌려서 쓰기가 쉽지 않습니다. 욱일 전범기라고 앞으로 불러야지만 마땅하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 욱일 전범기를 내년 도쿄올림픽에 반입하는 것을 허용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에 대해서 일본인들조차도 얘기하는 겁니다. 차, 그 발상 자체가 마치 독일의 나치기를요, 나치의 상징인 기를요, 뭐 평화의 제전인 올림픽에 갖고 들어오겠다고 생각한다는 것이죠. 독일에서는 그 발상 자체가 나오지도 않을 것이고, 정치인들이 그렇게 어줍잖게 생각을 하면은 독일 사회나 국민들이 가만히 안 놔둘 텐데, 일본에서는 정치인들 자체가 그렇게 발상을 하고 그 다음에 국민들도 그냥 무기력하게 따라간다라는, 그래서 국제사회에서 망신, 살이 또 뻗치게 된다는 것인데, 이 욱일 전범기는요, 실제로 국제축구연맹 FIFA에서는요, 경기장 내에 반입해서 사용하는 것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예, FIFA에서는. 그 다음에 아시아 축구연맹 AFC에서는요, 2017년 4월 달에 AFC 챔피언즈 리그가 전개되고 있을 때 이 일본 팀의 한 서포터즈가 이 욱일 전범기를 딱 경기장 안에서 펼쳤죠. 그래서 이 AFC 당국에서는요, 이 해당 팀, 해당 일본 팀에다가 벌금을 부과할 정도로 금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평화의 상징, 올림픽의 침략의 상징, 피로 물든 이 욱일 전범기를 갖고 들어오게 허용하겠다, 문제가 없다고 하는 일본 당국이나 그걸 갖다가 가만히 있는 일본인들이나 어떻게 하면 됩니까? 욱일 전범기가요, 국제사회에서는 아직 어떠한 내용을 갖고 있는지 잘 모릅니다. 우리처럼 피해를 직접 당한 국가들은 잘 알지만, 그렇기 때문에 이 욱일 전범기가 왜 문제가 되는지를 우리는 국제사회에 더 많이 알려나갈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국제사회에서 마치 나치기를 올림픽에 갖고 들어온다는 것은 서구 유럽 사람들이라든가 더 많은 사람들은 황당하게 생각할 거지 않습니까? 국제사회에서 그렇게 생각하게끔 우리가 만들어 나갈 필요가 있는 것이죠. 일본 사람들, 양식 있는 일본 사람들은 이 욱일 전범기를 도쿄 올림픽에 갖고 들어오도록 하겠다는 그 자체가 아베가 이미 획가다 했다라는 것이고, 뭐 갈 대로 가고 있는 폭주하는 기관차, 또 그걸 갖다가 옹호하는 내각으로 다 구성했지 않습니까? 일본은 정말 앞날이 없다라는 식으로 얘기하는 증거가 되고 있는 것이죠. 두 번째로 이번 내각의 특징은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자충수 내각, 자업자득 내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건 그들이 또 말하는 것인데요. 일본 국민으로부터 위탁받은 권력을 아베의 개인적인 사욕, 평화헌법 수정을 통한 군국주의와 개인적인 사욕 추구를 위해서 무소불위처럼 휘둘러 대고 있다 보니까 계속 문제가 생기는 것이고, 그러다 보니까 스스로의 명주를 재촉하는 자충수 내각이다 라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무기력했던 일본 사회가 꿈틀거리기 시작했지 않습니까? 첫 번째, 일본 사람들, 일본 총리 관저뿐만 아니라 도쿄나 오사카 같은 대도시뿐만 아니라 중소도시에서도 사람들이 잘 뭉치지 않고 정치에 관심 없고 알아도 무기력했고 남한테 의존했던 일본인들이 모여서 시위를 하기 시작하고 있지 않습니까? 숫자는 적지만 대단한 거거든요. 일본인들, 나서지 않는 일본인들이 나서게 일본 아베 내각이 만들었고, 또 이번 초강경 내각을 통해서 더 그렇게 될 거라는 것이죠. 일본인들이 시위가 전국에서 확산되고 있고, 두 번째, 일본 언론도 꿈틀거리기 시작했죠.
대표적인 게 그제 일본의 니혼게이자이 신문에서 한일 이 대립 국면과 관련돼서 결국은 일본이 먼저 hate speech처럼 혐한 연설, 혐한 집회하는 것을 못하도록 중단시킬 필요가 있다. 결자 해지를 일본이 먼저 해야 된다라는 식으로 제언을 했고요. 그 다음에 마이니치 신문 같은 경우도 예를 들면 고노 전 외상, 한경 우리 주한 일본 대사한테 무례하다라는 발언도 하고 정말 이상한 행동을 많이 했던 그 사람 있지 않습니까? 그 사람이 한일 관계에 대해서 특히 한국에 대해서 무례한 행동을 많이 함으로써 더 악화된 측면이 있는데 경질되고 교체되었지 않냐. 새로운 외무상은 한일 관계를 이제는 대립이 아니라 협력, 해결의 길로 그려나갈 수 있도록 일본이 먼저 노력해야 된다라는 식으로 제안하고 나설 정도입니다. 이제 일본 매스컴도 일본 아베의 서슬퍼런 칼날에 꼼짝 않고 움츠리고 있다가 이건 아니다 하면서 점점 아베가 좋으면 좋을수록 매스컴 본연의 자세로 나오기 시작한 것이죠. 세 번째, 이번 초강경 내각의 특징으로는 우리 대한민국을 의식한 내각이다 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은 이번 초강경 내각에 혐한을 조장하는 인사들이 꽤 많이 배치됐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아베 그 자신도 우리에 대한 대립각은 계속 유지하겠다고 했지 않습니까? 이렇게 말했죠. 한국에 대한 외교 자세는 새로운 체제에서도 먼지만큼도 바뀌지 않을 것이라고 꿍하게 얘기했지 않습니까? 나 그거 보고 참 한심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가 그렇게 생각했던 정말 G3이면서 경제적으로 강하고 또 우리가 우호관계를 유지했던 국제사회에서 많은 뭐 좋은 호평을 받아왔지 않습니까? 여태까지 전쟁도 안 하고 2차 대전 이후에 그 일본도 갈 대로 갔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니, 국제사회에서 G3인 거대한 국가의 수장이 그 정도로 밖에 생각을 못하고 꽁 하면서 있으니 그 G3 일본이 얼마나 잘 굴러가겠습니까? 네? 정말 야, 아베가 고맙다. 그리고 일본 사람들 안 됐다. 그리고 일본인들도 자업자득이죠. 저런 인간을 계속해서 수상으로 하게끔 내버려 두고 가만히 있으니까요. 문제가 더 불거지게 되면 그때나 나오겠죠. 한편 우리는 이 아베의 초강경 내각을 보면서 저는 우리의 국력이 그만큼 신장된 것을 방증하는 것이다 라는 생각도 듭니다. 실제로 WTO에서 우리는 수산물에 이어서 뭐 밸브 분쟁에서도 연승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계속 연승을 하고 있는데 일본은 연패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들 일본을 보십시오. 얼마나 영악하고 얼마나 꼼꼼하고 얼마나 치밀한 일본입니까? 그런데도 계속해서 연패를 하고 있거든요. 그것은 무엇을 얘기하냐? WTO 소송은 처음부터 승산이 일본에 없었다는 것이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베가 저렇게 이성적이지 못하게 돼서 노발대발 하라고 채찍질을 하니까 일본의 관료사회도 어쩔 수 없이 뛰어들어서 갖은 머리를 다 써도 결국은 안 되는, 이건 뭘 얘기합니까?
일본의 관료들도 지금 아베에 대해서 말은 못하지만 부글부글 하고 있고, 이런 사정을 알고 있는 일본 사람들이나 일본 매스컴도 계속해서 임계치를 높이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들 <clears throat> 마무리 발언인데요. 일본 그 박경리 선생님도 그 토지에서 문명을 가장한 야만 국가라고 했지 않습니까? 국화와 칼은 결국 뭐라고 합니까? 이중적이고 모순적으로 오로지 힘만 추구하는 나라이면서 강자에는 정말 한없이 비굴하고 약자에는 한없이 강한 그런 이중적인 국가가 일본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 일본이 지금 군비 재무장을 위해서 초강경 내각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북한, 중국, 러시아도 군사 강대국, 그러니까 군비 증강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죠. 우리는 언제까지나 우리의 국가 안보를 남에게 맡길 생각입니까? 아베의 초강경 내각이 조직되는 걸 보면서 저는 우리도 이것을 자강, 자주국방의 길로 가는데 더 잘 활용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국가는요, 우리가 지켜야 됩니다. 자, 이제는요, 연휴도 끝나갑니다. 그러면요, 우리는 신발끈을 단디 매고, 신발끈을요, 다시 단디 매고, 아이고, 단디 매고 달려갈 필요가 있습니다. 신발끈 단디 매고 우리는 이 일본에 굴복되지 않는 이 모습으로 불굴의 한민족만의 강인함으로서 계속 매진합시다. 파이팅!